지금 목사님이 질문한 것이 사막의 영성이잖아요.
네.
광야의 영성. 요즘에 신의 악단 영화에서 나오는 광야를 지나며도 오늘 우리 교회들이 많이 좋아하는 찬양이 된 것 같아요. 광야 영성 또는 사막의 영성은 정말 기독교적인 영성이죠. 뭐 특별한 사람만이 하는 영성이 아니고 모든 그리스도인들, 믿음으로 사는 모든 그리스도인의 그 믿음과 영성이 광야 영성이고 사막 영성이에요. 우리가 광야 영성이라고 할 때는 세상을 의지하던 것을 하나님만 의지하고 더 이상 내가 의지할 것이 없는 정말 애롭고 고난 가운데 있는 그 처지에서 나오는 영성이 바로 사막 영성이라 할 수 있겠어요. 돈을 의지하던 사람이 또는 사람을 의지하던 사람이 또는 세상의 어떤 사상을 의지하던 사람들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을 붙드는 그 영성 믿음을 가리켜서 사막 영성이다 또는 광야 영성이라고 하겠죠. 근데 여기까지는 우리가 다 상식적으로 이해하고 있지만 어찌 보면 우리가 다시 한번 더 깊이 그것이 진짜 기독교 영성인지를 반성해 볼 필요가 있어요. 정말 사막 영성, 광야 영성은 거기에 멈추지 않고 돈을 의지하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그 또한 나를 의지한 거예요. 친구를 의지하는 그 내가 다시금 광야에 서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나를 의지하는 영성이라고요. 내가 그 어떤 세상의 그 욕망을 의지하던 것을 멈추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을 어찌 보면 실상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의지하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광야의 영성이다, 사막의 영성이다 하지만 겉으로는 그런 듯 하지만 그곳의 버섯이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내가 살아있는 한 그것은 진정한 광야 영성이라고 할 수 없겠죠. 성경에서 말하는 진짜 영성은 주님과 함께 내가 온전히 죽어짐으로 세상과 나는 관계없고 오직 주님만이 있는 내가 철저히 십자가에서 부인되어지는 사라지는 그 광야의 자리가 바로 사막의 자리가 기독교에서 말하는 오직 믿음이 말하는 광야의 영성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광야의 영성 또는 사막의 영성을 말할 때 실상은 무엇을 의지하는 것을 포기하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영성이 아니라 세상을 의지하려고 했던 나를 십자가의 주님과 함께 죽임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는 나까지도 죽임으로 오직 하나님 안에 거함을, 온전히 거함을, 그래서 하나님으로만 충만함을 가리켜서 광야의 영성, 사막의 영성이라 할 수 있을 것이에요.